용산 전자상가 신관 오 층에서 스타크래프트 전시회가 열렸다고 해서 가보았다. 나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스타크래프트를 해왔고 게임 경기도 열심히 했었다. 이십오 년간 게임을 한 셈이다. 큰 기대를 하고 들어가 보았다. 가격은 일 인 일만 육천 원이었다. 나무 조형이 조잡하지만 첫 입구라서 그런가 그래도 멋진 느낌이었다. 음향도 좋았다. 그런데 이런 붉은색과 파란색 조명은 게임에 있던가? 뭔가 무당집에 온 느낌이 든다. 프로토스나 테란 조형물 같은 것을 만들어 놓았나? 방금 이건 저그 조형물 같았다. 다음 방으로 기대에 차서 넘어간다. 흠. 이게 뭐야? 키읔키읔키읔.
이게 뭐야?
점점 이상한 느낌이 든다. 세련되지 못한 이 색조합은 팔십 년대 귀십의 집에 가면 보이던 그런 조잡한 장식과 조명. 천정이 저렇게 보이니 몰입이 안 된다. 그래도 이 전등 같은 것은 나름 나쁘진 않았다. 그런데 게임 속 배경이나 조형물과 비슷한 느낌이 안 든다. 알 딸린 것 같은 이 전등 하나만 맘에 든다. 게이머들의 명언집. 혹시 이 전시회는 게이머들의 재상봉행사인가? 만약 천정마금이나 조명색 배합을 달리했다면 그나마 낫지 않았을까? 천정에 검정천을 덮었다면 더 낫지 않았을까? 이것은 미네랄을 표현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제 그거다. 그거 수정 미네랄.
게임에서 보는 미네랄은 파란색 수정 같은 건데 이 뭔가 촌스러운 색조합은? 자꾸 보니 예쁘긴 하지만 내가 알던 그 미네랄이 아니다. 빨강 파랑 조합을 너무 좋아하시나 봐요. 광물 수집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런데 영상을 편집하면서 보니 이 부분은 참 이쁜 것 같다. 하지만 모두 파란색으로 통일했다면 나았을 텐데.
차라리 그냥 다 파란색으로 통일을 하던가. 이거는 진짜.
이건 뭐지? 무슨 맵인가? 유명한 맵 전체를 구현했다면 좋았을 텐데. 가스천을 표현한 것이군요.
가스, 가스 나오는 거.
아니, 스타크래프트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드라이 아이스라도 좀 갖다 놓지. 저그 드론 딱지 같은 것 좀 바닥에 놨더라면. 그런데 저그나 프로토스나 테란 은 안 나오나요? 오버로드 풍선이라도 좀 만들지. 가스가 벽에서 나오네요. 히읗 히읗 히읗. 혹시 백남준 선생님 부활?
그래, 가스 나와.
아이비 좋아는 왜? 행사 규모가 작은 것이 아쉬웠습니다. 개인 회사에서 만드신 행사 같은데 건물 전체를 도배한 포스터는 대기업에서 준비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더군요. 혹시 다음에 또 하신다면 블리자드의 후원하에 더 규모를 키워서 하신다면 응원하겠습니다. 이게 끝이구나. 십 분도 안 걸려서 다 봄.
이걸 많이
살만한 건 케리건 외엔 없음.
어?
그나마도 파는 것 아님.
이거 괜,
게임 캐릭터는 안 파나요?
게임 캐릭터 모형도 하나도 없고?
지금은 천구백구십 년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수준 높은 전시회를 다니는 세상입니다. 국내에서는 전시회도 많이 발전하고 멋진 것들이 많습니다. 십육 영원 가격이면 훨씬 더 퀄리티 있는 좋은 전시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스타크래프트의 팬으로서 옛날 생각도 나고 해서 큰 기대는 안하고 들어갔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번에 지불한 돈도 그냥 후원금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냥 솔직히 든 느낌은 황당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마추어적인 느낌으로 원작 게임과 너무나도 다른 느낌이 나게 만드실 것이었다면 그리고 캐릭터 하나 없이 그냥 지형지물과 비디오로 분위기를 연출하는 정도였다면 차라리 돈을 받지 말고 그냥 무료 개방을 하거나 더 적은 돈을 받고 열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이 규모의 행사도 돈이 적지 않게 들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간 입장에서는 너무 별로였습니다. 그냥 이런 건 줄 알았으면 저는 보러 가지 않았을 겁니다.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께는 이런 글을 남겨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냥 천구백구십 년대 우렘의 영화보다도 못한 느낌이 듭니다. 혹시 다음에 이런 걸 또 계획하신다면 캐릭터를 넣고 특수 효과를 조금 더 연구하셔서 넣으시고 홀로그램이나 영사기 같은 것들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포르투갈 리스본의 박물관에 가보면 너무나도 좋은 전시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가뜩이나 썰렁한 용산 전자상가의 썰렁함을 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